네, 안녕하세요. 로또 인사이트입니다. 지금 26년 1월 3일 1205회 로또 당첨 발표가 있는 날이고요. 지금 시각은 오후 1시 15분입니다. 그래서 당첨 방송이 있기 전이고요. 제가 이전 방송으로 로또 제외 예상수 14수를 공개해 드렸고요. 금일 또 추가적인 분석을 하다 보니 좀 더 공격적인 예상 제외수를 한번 가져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우선 이 매우 공격적인 예상 제외 17수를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 추천수도 바로 말씀을 드리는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빠르게 좀 진행을 해볼게요. 좀 공격적인 예상 제외 17수는 단번 때는 1, 2, 4, 5, 7, 그리고 10번 때는 13, 14, 16, 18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20번 때 20번, 21번, 25번, 27번, 그 다음에 30번 때는 31번, 35번, 39번까지 되겠고 40번 때는 43번을 일단 이렇게 예상 제외 17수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전 영상에서 저한테 이 조합 번호를 받아가신 분들은 이 예상 제외 14수로 공격적인 조합일 경우에는 이 예상 제외 14수로 제가 공유를 드렸고, 안전조합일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예상 제외 10수로 제가 가져갔습니다. 이제 이 방송을 보시고 시간이 얼마 없긴 하지만 좀 더 매우 공격적인 조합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행운로또 당첨 이제 기원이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이 공격적인 예상제외 17수를 갖고 또 조합을 해서 제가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결과 이 공격적인 예상제외와 일반적인 제외 이 14수를 놓고 보았을 때 어느 것이 확률이 더 높은지를 저는 앞으로도 계속 테스트를 해볼 거고, 이걸 기반으로 이제 제외, 안전적인 제외, 일반적인 제외, 공격적인 제외 이렇게도 가져가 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이제 추천수 분석으로 한번 가보면 이게 제가 분석해온 결과고요. 이번 1205회 로또 추천수는 안전적인 추천수는 단번 때는 이렇게 5개, 4번, 6번, 7번, 9번, 10번이 되겠고요. 10번 때는 11번, 13번, 15번, 17번, 19번, 그리고 20번까지 되겠고, 20번 때는 23번, 24번, 22번, 27번, 29번 되겠고요. 30번 때도 이렇게 32, 33, 38, 그리고 40번 때는 41, 45. 이제 이걸 한번 이 로또 용지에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네, 이렇게 22수를 표현을 했을 때 이런 경향을 보이고, 7번 이 세로 줄이 은근히 포함이 많이 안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공격적인 추천수 13수는 4, 6, 7, 9, 11, 13, 15, 19, 22, 27, 29, 그리고 30, 38, 41이 되겠습니다. 자, 요걸 표현하면 네, 이렇게 이 용지표와 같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거 분석하실 때 꼭 이 출연그룹표를 한번 잘 살펴보시고, 이 장기 미출수에 대해서 여기에서 많아야 한 수 정도 저는 늘 예상은 하고 있고, 아무래도 그럼 여기에 있는 번호가 제외가 많이 될 것 같고요. 특히 여기 지금 많이 쌓여 있습니다. 이 두 자리 빼고는 지금 5주차 안에 당첨 번호가 나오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모여있는 수가 28수나 되고, 물론 이 중에 제외수를 가져간 것들도 있지만 그만큼 리스크는 어느 정도는 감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28수 중에 몇 수가 나올지도 한번 보시고, 이렇게 이 추천수랑도 좀 겸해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선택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런 분석이나 이런 거 다 보는 건 좋은데 고르는 것조차도 귀찮거나 혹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제 제가 이 공격적인, 매우 공격적인 예상, 그리고 일반적으로 공격적인 예상, 그리고 안전적인 조합, 요렇게 제가 지금 프로그래밍을 해놨으니까 댓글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댓글만 남겨주시면 일단 제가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 댓글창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1205회 로또도 모두가 당첨이 많이 되는 그런 회차가 됐으면 좋겠고, 26년도 첫 번째 로또 이제 당첨 방송이 되겠는데 많이 신청을 해주시고 또 많이 당첨이 되는 그런 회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기운들 모두 다 나눠 가셨으면 좋겠고, 오늘 방송 이후에 한번 결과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